진지하는 남자.
진진남.
오. 왜? 오리굴젓 새 한 잔
응?
먹고. 음. 깻잎 논쟁 알아?
자세히는 몰라.
어떻게 알고 있어, 정확히?
남사친 또는 여사친이 나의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에게 깻잎 반찬 먹을 때 그 깻잎을 잡아주는 건지 아니면 올려주는 건지 물론 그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
음, 음, 음. 떼주, 떼주는 거. 깻잎을 딱 떼주는 거지.
먹으라고?
그러니까 깻잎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떼려고 하는데 이게 안 떼지니까 혼자 못 떼니까 떼려고 할 때 그거를 딱 떼주는 거지.
응, 응. 잡아주는 거.
응, 잡아주는 거. <clears throat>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은 어떨 것 같아?
누가 오빠의 여사친이?
어, 내가 있는데 딱 여사친이 이제 내가 깻잎을 딱 집으려고 하는데
응, 응.
내가 뭐 못 떼고 있으니까 그 여자애가 이렇게 딱 떼주는 거지.
일단 우리라면 오빠가 그걸 못 대고 있을 때 나보다 그 여자의 젓가락이 먼저 갈 일이 없고 내가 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분명 내가 먼저 집어줄 거란 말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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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뭐 자리가 뭐 멀리 앉았을 수도 있지.
왜?
아, 그, 그럴 리는 없겠네.
어, 없지. <laughs> 내가 오빠 옆에 앉거나 앞에 앉지.
어. 그 나는 원래 붙으면 두 개씩 먹으니까.
응. 그럼 우리 사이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고
응, 응,
혹여나
응.
내가 잡아주지 못하는 상황? 나 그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아. 근데 싫기는 싫어.
음,
그리고 나중에 말할 것 같아. 오빠한테 둘이 있을 때.
왜?
싫다고.
근데 뭐 내 잘못은 아니잖아.
아니야, 거절해야지.
오늘 이렇게 떼주려고 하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떼줄 거 아니야.
아, 돼, 아, 아, 다, 아, 됐어, 괜찮아.
그럼 깻잎을 이렇게 싹 빼나?
<laughs> 순식간에, 순식간에 떼줄 수 없지, 깻잎은.
나 이렇게 하는데 안 떼. 아니 이렇게 딱 하는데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는데 어떤 젓가락이 와.
응. 와서 이렇게 집어줄 거 아니야.
응, 응.
그럼 아, 됐어, 괜찮아 해야지.
어 거기서 칼같이 거절해?
응.
아 괜찮아 하고 그냥 두 개 다 먹어.
아, 괜찮아, 내가 먹을게, 신경 꺼.
응. 이렇게 젓가락 탁 쳐.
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아니,
<laughs> 이렇게 집으려고 하면은
그건 싸가지 없잖아. <laughs> 젓가락을 탁 치는, 안 치는 건 아닌데. 아, 괜찮아, 됐어. 네 밥 먹어, 이렇게.
아 좀 칼같이 해야 된다.
응. 당연히 철벽을 쳐야지.
음.
뭐 앞에 아내가 있는데 기분 나쁠 걸 생각해야지.
하긴 그 아내가 있는데 그걸 해주는 게 그건 눈치 없을 수도 있겠네.
어, 완전 오지랖인 거야. 응, 눈치 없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거야.
음. 그러니까 너는 기분이 나쁘다.
기분이 나쁘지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 여자 있는 자리 안 가.
음. 그래?
어.
보통 그런가?
별로 순수하게 안 보여. 그래서 싫어. 그래서 오빠가 그 여자 만난다 그러면 되게 싫어할 걸, 그 다음부터.
아, 그렇게 해주는 게. 음, 그럴 수 있구나.
그 여자를 내가 직접 봐, 본 이상 별 의도가 순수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그 다음부터 싫어할 것 같아.
음, 음. 어, 뭐 나는,
순수하지 않지. 나는 내 남사친의 깻잎을 잡아주고 싶은 마음이 단 1도 없어.
아, 진짜?
어, 알아서 먹든 말든 지가 숟가락으로 잡고 젓가락으로 떼면 되지.
그렇긴 하지, 보통.
숟가락으로 잡고 젓가락으로 떼면 되잖아.
음,
그리고 이렇게, 아- 이렇게 앞에서 버벅거리면 그냥 오빠처럼 일반적이지, 않- 그냥 안 띄어지면 안 띄어지는 대로 두 장이든 세 장이든 밥 공기로 가져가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?
음. 그치. 근데 하필 깻, 왜 깻잎이었을까? 음, 나는 아무렇지 않을 것 같은데.
나 오빠한테 떼달라 그러지.
아니, 만약에 누가 갑자기 싹 떼줬으면.
남자애가?
음.
음, 네 거나 먹어 이럴 것 같아. 내 성격상. 내, 내 남사친들한테 난 좀 그렇게 대하는 편이잖아.
아, 굳이 말한다.
응. 오빠를 신경 써서 난 그렇게 말할 것 같아.
아, 우리 뭐 깻잎 가지고 싸울 일은 없겠네.
응, 내가 떼줄 거니까.
그래서 약간 그런 거 있을 때 약간 보쌈집을 가야 돼.
왜?
그리고 어리굴젓을 시키는 거지.
어.
그러고 나서 이제 딱 깻잎으로 딱 누가 좀 떼주려고 한다.
응.
그럼 딱 말하는 거지. 어리굴젓 같네.
진짜 별로다.
음.
<laughs> 뭐라 그런 거야, 지금?
아, 어리굴젓 같네. <laughs> 우리 말을 하는 거지. 막 떼, 깻잎을 떼주려는 애한테.
응.
음.
아, 음.
음.
욕을 직접 박을 순 없으니까?
어. 아, 어리굴젓이 파는 곳으로 가야 된다.
이상한 결론이네.
음.
음, 잘 웃다가 요새는 안 웃네.
난 진짜 웃긴 거에만 웃는 거야.
약간 회심의 분위기였는데. 아니 그냥 깻잎 하나 떼줬을 뿐이잖아.
그 사람이 연인 있는 자리에서 자기가 굳이 깻잎을 떼주는 건 그냥 그저 깻잎을 한 장 떼어줬을 뿐이 아니야.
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?
음. 여자친구가 있는데 왜 나대?
진지하는 남자.
진진남.